저희가 벌써 오 회째가 됐습니다. 근데 그 횟, 늘어나는 횟수만큼 실력이 늘어야 되는데 매번 연주할 때마다 죄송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좋은 신발은 주인을 참 좋은 곳에 다다르게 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취미생활도 주인을 참 건전하고 좋은 정신세계로 인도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특히 그중에 그 음악은 본인뿐만 하는 본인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모두 항상 즐겁게 해주고 스트레스 해소해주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잔잔한 재즈풍의 노래를 한곡.
저는 올해 세 번째로 참여하게 됐는데요.
예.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여기서 많아서 악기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생각해보면 되게 저한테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연습 많이 해서 실력 많이 쌓아서 좋은 연주자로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 색소폰 배운 거는 육 년 차고요.
예.
이 콘서트에는 이제 다섯 번째인데 해가 가면 갈수록 더 두렵고 색소폰이 음악이 더 두려워졌어요.
또 다 같이 조, 자기가 좋아하는 색소폰도 하고 또 이국 땅에서 서로 의지하면서 이런 행사를 하는 게 얼마나 에, 행복하고 좋습니까?
예. 예.
하여튼 서로 어, 잘 의지하면서 오래도록 이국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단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예.
행복하죠. 뭐 한마디로 그냥 행복하다는 생각이 <laughs> 들어요.
예.
왜냐하면 나한테는 이제 화려한 외출이니까. <laughs>